저에게 대만 선교란 주님께서 부르시는 음성이었습니다.
나에게 대만 선교란 선교의 첫 발을 내딛는 도전의 시간이었고 눈으로 직접 보고 깨닫는 그런 시간들이었습니다.
저에게 단기 선교란 부르심입니다.
입니다. 어, 이번 나에게 대한 음, 대만 단기 선교는 어, 파송하신 선교사님의 가정을 격려하고 또 그 후손들의 다음 세대가 깊이 뿌리 내릴 수 있는 그들의 자녀들과 또 가정과 어, 선교사님을 위해서 우리가 간절한 기도, 정말 절실한 기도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.
어, 이번 대만 선교는 저에게 어, 모든 것이 협력해서 선을 이루는 그런 선교였습니다.
저희가 부엌 환경이 굉장히 열악함 속에서도 열심히 음식을 준비했는데 그 음식들을 다들 맛있게 드시면서 맛있어요라고 한국말로도 해주셔서 너무 은혜로운 시간이었고,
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고 순종하고 또 그 땅에 갔을 때 어, 정말 대단한 은혜를 부어주셨던 것 같아요.
어, 담임 목사님께서 예배 후에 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. 어, 우리는 세상에서 부름받은 하나님의 백성이요, 어, 세상으로 보냄받은 예수님의 제자들입니다. 이번 대만 단기 선교를 통해서 어, 우리가 부족하지만 어, 세상으로 보냄받은 예수님의 제자로서의 그 작은 역할을 하는 귀하고 복된 시간이었습니다. 우리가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먼저 결단할 때 하나님께서는 더 큰 은혜로 어, 함께 하시고 역사하신다는 것을 이번 대만 단기 선교팀에서 다시 한번 느끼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.
풍선아트 할 때 제가 할 수 없는 양이라고 생각했는데 높은 퀄리티로 많은 양을 만들어서 모두에게 돌아, 돌아가게끔 만들어서 그게 굉장히 은혜였습니다.
네, 대만 단기 선교의 가장 은혜스러웠던 점은 어, 주일학교 자녀들이 나와서 어, 이렇게 귀에다가 두 귀에다가 손을 얹고 두 손을 모아서 가슴에다가 손을 얹는 모습을 보고 제가 그게 뜻이 무엇인가 어, 여쭤봤더니 어, 하나님 말씀을 어, 두 귀로 기울여 잘 듣고 또 가슴으로 부모님께 공경하는 자녀가 되겠습니다 하는 그러한 약속을 표현하는 다짐이라고 했습니다. 참 어, 어릴 때부터 이런 믿음으로 또 말씀으로 성장시켜 나가는 이 모습이 너무 은혜스러웠습니다.
대만 현지에 가서 이상 선생님을 만나서 직접 보고 설명을 들으며 또 선교사님이 그곳에서 사역하는 일정을 많은 것을 들었습니다. 우리가 또 그곳에 가서 보고 들은 대로 우리가 선교사님을 위해 많은 기도를 하고 선교사님을 격려하는 것이 선교의 사명이라고 생각합니다. 또 가장 은혜가 되었던 것은 노방전도를 통하여 또 비가 많은 와중에서도 그 대만 사람들이 손님 대접하는 게 보통이 아닙니다. 비 오는데도 의자를 내어주 가면서 앉으라고 했는데 너무나 감명받았습니다. 또 우리가 또 어, 교회에 모여서 그 대만 사람들 대접했는데 대만 사람들이 많은 것을 먹고 우리한테도 고맙다는 인사를 해줘서 너무나 감명받았습니다. 이게 또 대만 선교 앞으로다가 우리가 지속적으로 하면은 더욱더 좋은 은혜가 될 것 같습니다. 지속적으로 되기를 기도합니다. 감사합니다.
谢谢你们带来的美食、戏剧、游戏这么丰富，让我们的孩子当天也都很快乐，让我们每个参与的人当天都很开心。谢谢你们。
네, 안녕하세요. 수원북부교회 성도님들 반갑습니다. 우리 단기팀을 통해서 수원북부교회 모든 성도님들의 마음을 느꼈습니다. 먼 곳에서 이 대만 땅을 위해 기도해 주시는 성도님들이 계셔가지고 저희가 버티고 있습니다. 저희 가족이 큰 힘을 얻었습니다. 너무 감사합니다.